주고 우리 준우.
来，
응?
对，黑兔兔的眼睛是黑色的，下面那 只黑兔是红色的。
토끼 맘마? 준우 토끼 맘마 먹으세요 해봐. 그렇지. 아이, 준우 덕분에 토끼가 배가 뚱뚱해지겠네. 그렇지?
它眼睛是红色吗？棕色，是红色吧？
어.
哦，棕色，哦，棕色的，对对对。
에? 그럼. 그럼 토끼가 준우가 주는 거 먹고 있지. 그럼 당근도 줬지 준우가. 그럼. 응.
我再吃。
응? 어. 냠냠냠. 그지? 맘마? 준우 밥마 맘마 주는 거지?
小兔兔吃的比你吃的还多，你知道吗？你的你的胃还没有兔兔胃大。
토끼 많이 먹어, 그지, 준우야? 준우 이따 물고기도 밥 주러 가자.
好，吃 完了，来，喂一喂它。
물고기 밥도 주러 가자.
好，等一下啊，它没有脚软。好了，
암맘음. <laughs> 암맘음. 준우 그거 싫대. 준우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 줘, 이거, 이거 줘.
哦，吃饱了。
자, 응. 이거 먹고 싶대.